눈에 띄는 게 여기가 도서관인가요?
네, 맞아요.
네, 도서관이에요.
와, 아, 도서관이 옆에도 멋지네요.
맞아요.
<laughs> 학교에 그 유명한 동문들이 있어요?
동물이요?
아니요. 동, 동문. 동문.
동물?
네.
아,
<laughs> 나는 한 분 알지.
어, 진짜요?
네.
힌트 주세요.
가수.
아! 혹시 래퍼?
래퍼 맞아요. 래퍼 맞아요. 자이언티, 자이언티.
아!
대박.
아, 맞아, 맞아.
근데 졸업은 아니고 잠깐 다니셨어요.
네, 들었다고.
예, 예.
아,
야, 저기가 기숙사인가요?
네, 기숙사예요.
네.
어, 보자. 야, 기숙사 엄청 크네요.
신축이에요.
그러면 저 건물은 백석문화대 그리고 백석대 학생분들 같이 쓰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오,
뒤에는 이제 체육관이랑 저 오른쪽에 있는 건 조형관인데요.
네. 아, 근데 체육관이 외관이, 야, 멋진데요?
멋지죠?
와, 이게 학교가 캠퍼스가 전체적으로 뭔가 그 약간 그리스 느낌이라 해야
맞아요.
어,
되나?
네.
맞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통일감이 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야, 어, 깔끔한데요?
네, 여기 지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엄청 깨끗해요.
와, 네. 야,
수업 끝나고 나서 뭐 다 같이 과제 뭐 토론할 거 있거나 아니면 시험 기간은 여기 아주 만석인데요.
네, 네. 어, 네.
조용하게 공부하고 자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음. 아, 맥북도 있네요. 다 이제 가동되는 거예요, 이거?
네,
어,
지금은 방학 중이어서 어, 되네요.
네. <laughs>
<laughs> 뭔가 쉬러 이렇게 와도 되는 공간이어서 공강 있을 때 여기서 쉬기 딱 좋아요.
네. 네.
네.
오. 야, 이 건물도 멋지네요. 아,
제가 쓰는 건물이에요.
와. <laughs> 위에도 이렇게 조명을 해놨네요. 야,
네, 여기는 이제 그 로스팅실입니다.
음,
예, 그래서
야, 이게 다 그 로스팅기예요?
예,
와,
어, 로스팅기입니다. 수업 시간에도 이제 로스팅을 실제로 이걸로 학생들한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와,
제가 정확하게 가격은 모르겠는데 어, 천 단위입니다.
네.
예, 천만 원 넘게 다.
하나, 총 네 대가 있는 것 같거든요.
예,
그럼 다 이게 이제 국비로 지원받으셔서 구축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이야, 커피 향이, 원두 향이 되게 많이 나네요.
<laughs> 여기서 직접 하니까 어, 향이 저기 남아 있어서
<laughs> 와, 어, 커피 관련된 학과에서 이 정도 원두 기계나 이런 실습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어,
그래서.
아, 음, 딱 그 환자 병동 느낌이네요.
어, 맞아요.
음, 와. 어우, 이거는 좀 우리 아이가 많이 아파 보이네요. <laughs> 와, 기자재가 정말 많네요.
그죠?
와. 중간에만 여신 거잖아요. 그럼 밑에도 있다는 소리잖아요.
네. 네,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어요.
와, 와. <laughs> 아니, 엄청 많네, 뭐가?
네.
와. <laughs> 와. 이거 다 학교에서 지원해 주는 거예요?
네.
야,
그래서 저희가 언제든지 실습할 수 있게 항상 부족함 없이 이렇게 준비를 해주십니다.
네.
교수님들께서.
백석문화대 간호학과가 어때요? 좀 괜찮아요?
어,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음,
아마 따로 들어볼게요. 그거랑 그 헤어 실습실이고요.
네.
이제 머리 감는 거나 아니면 드라이, 커트, 파마 다양하게 배우고 있어요.
어,
여기가 냉온수 있고 일단 미용실이랑 똑같이 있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감는 거 있고 뒤에 이런 거 갖다 쓰, 쓰고 두피 케어 같은 것도 배우는데 이제 여기서 뭐 두피 마사지 같은 거 배우고 아니면 저희 가끔 학생들끼리 머리를 안 감고 오면은 <laughs> 여기서 서로 감아주는 건 좋거든요.
오, 네. 와.
일부러 안 감고 올 때도 있어요. 이제 실습, 실습용 그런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시설이, 아, 이 스펠링이 좀 깨졌네.
네.
<laughs>
아, 여기가 이제 여기는 이제 저희 실습 재료들이 있는데, 이제 여기 아이롱, 고데기, 그리고 뭐 에센스, 이런 핀, 헤어스프레이도 엄청 많이 구비되어 있고, 두피 케어 제품인데 여기도 엄청 많이 구비되어 있고, 네네, 재료는 항상 이렇게 많아요.
우와. 네. 아, 우와. 야, 꽉 차 있는데요? 와.
그래가지고
네. 제가 이쪽 분야는 잘은 모르겠지만은 지금 기자재가 예, 적진 않은 것 같네요.
네네, 네, 엄청 많아요. 네.
야, 이- 얘는 뭐예요? 뭐 탈모 수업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야, 안에 뭐가 되게 많네요.
음, 그래서 생각보다 무거워요.
야,
음, 선생님 손길이 아주 좋으세요.
아, 좀 괜찮으세요? 약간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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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야, 이 전문가 느낌이 음, 물씬 나신다.
네.
멋있다.
그러니까.
어, 네.
아, 이러면 끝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볼까요?
오,
네, 약간 화사한 느낌.
오, 야.
아, 어때요?
파리다, 파리다. 우와.
마음에 들어?
오, 마음에 들어요.
아, 예쁘시다.
오, 와, 감사합니다.
음!
응?
어, 일로 와봐. 약간 여기서 찍어요.
아, 아,
아, 나 오늘 좀 괜찮나?
아, 아,
음, 많은 분들이 전문대가 이제 성적을 많이 안 보다 보니까 그냥 뭐 할 거 없으니까 들어갈까 약간 이런 식으로, 물론 그런 사람이 없지는 않아요.
음,
없진 않지만 그래도 그냥 공부와 별개로 하고 싶은 일이 확실하다 보니까 딱 필요한 것만 배워서 나가는 게 전문대의 큰 매력인데, 성적이 낮으니까 들어가는 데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조금 안타깝고, 저 같은 경우에도 중학교 때부터 이제 뷰티 약간 꾸미는 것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메이크업을 쭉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 그래서 저는 와서 이제 메이크업, 헤어, 네일, 피부 다 배워봤는데 전 너무 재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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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서 이제 네일이나 헤어가 저한테 조금 안 맞는 걸 느끼고, 아, 재밌긴 하지만 나랑 좀 안 맞으니까 확실히 난 메이크업이다 딱 정해주는 그런 길이었던 것 같아요.
네.